여기도 색깔이 좀 틀리죠. 색깔 틀리면 파면은 무조건 소라는, 소라는 나와요. 이렇게. 예, 이렇게 뭔가가 틀리죠. 색깔이, 색깔이 여기가 뭔가가 틀리잖아요. 쑥, 으쌰, 으쌰. 이러면은 소라가 딱 나옵니다. 색깔이 약간 틀린데 이렇게 파면 소라가 나와요. 또 보세요. 토가 좀 나 틀리잖아요. 여기, 여기 이렇게 좀 틀린 데가 나오죠. 색깔이 여기 색이 좀 틀리잖아요. 색이 다른 데가 다르니까 파면은 이렇게 소라가 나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부함께 바다로입니다. 아, 오늘도 이 차전 해루질을 왔습니다. 어제 소라 만통을 했는데 동생네들이 소라를 잡고 싶다 해서 오늘 드래곤 동생네 부부하고 저희 부부하고 네 명이서 해루질하러 왔습니다. 해루질 시작하겠습니다. 고! 오늘은 조금 늦게 들어가서 어, 소라만 줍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오, 오, 이 새끼 여기 들어가는 거 봐. 들어간다. 어디 도망가려고? 어디 도망가려고? 일로 와. 어디 가려고? 아, 반갑다, 낙지야. 반가워. 어, 오늘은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불어갖고 어, 노을이 좀 많이 치웠고 오늘 여건이 조금 어제보다는 안 좋네요. 소라 줍줍 시간입니다. 소라 줍줍 시간. 오, 이거 완전 주먹이다. 와우, 주먹. 오, 사이즈 괜찮아요. 오, 여기 벌써. 오늘 여기는 그냥 오늘 또 줍줍하다가 가겠습니다. 줍줍하다 갑니다. 으쌰. 이렇게. 자, 나와. 물 있는 데는 지금 조류가 있어갖고, 조류가 있어서 좀 그래갖고, 어, 지금 물 없는 데서 좀 잡아보다가 물길이 좀 좋으면은 들어갈게요. 오, 사이즈 괜찮네. 여기도 땅속에 등을 살짝 내밀고 있어요. 어, 사이즈 볼까요? 어, 다 이런 사이즈예요. 그런 사이즈들이 지금 다 있어요.
등이 나와 있으니까 찾기가 좀 쉽지. 오케이. 어, 여기 일타 쌍피. 요 앞에 또 있어요.
오, 오, 크다. 형부하고 배틀할까요? <laughs> 좋은데 이거. 형부 여기 뻥이에요. <laughs>
아, 손이 무거워 죽겠어. 예.
많이 잡으셨다.
무거워 죽겠어.
아니 언제 그렇게 잡으셨어요?
무거워 죽겠어.
형부 내 자리에서 탐하지 말라니까. 여기 있다. 여기도 있다.
잘 보네. 어씨, 발에 막 밟혀.
오예. 이거 크다.
오, 예, 나도 크다. 아. 오늘 여기 줍줍하면 만통인데? 물이 없는 데는 색깔 다른 거하고 움푹 파인 거 찾으면 돼요. 아싸, 사이즈 좋고. 오, 이 정도면 뭐 거의 주먹이에요. 주먹 사이즈들도 나와요. 움푹 파인 곳에서 좀 사이즈가 큰 것들이 나오고요. 이건 또 등을 내밀고 있네요. 여기다. 색깔이 좀 틀리죠. 색깔 틀리면은 파면은 무조건 소라는, 소라는 나와요. 이렇게. 예, 이렇게 뭔가가 틀리죠. 색깔이, 색깔이 여기가 뭔가가 틀리잖아요. 쑥, 으쌰, 으쌰. 이러면은 소라가 딱 나옵니다. 색깔이 약간 틀린데 이렇게 파면 소라가 나와요. 여기도 보세요. 투가 좀 나 틀리잖아요. 여기. 여기 이렇게 좀 틀린 데가 나오죠. 색깔이 여기 색이 좀 틀리잖아요. 색이 다른 데가 다르니까 파면은 이렇게 소라가 나와요. 소라가 딱 나옵니다. 대충 이 어떻게 있는지 알았으니까 이제 줍줍 할게요. 여기도 이렇게. 으쌰. 오, 크다. 오, 이거는 주먹이에요, 주먹. 여기도 으쌰. 움푹 파인 데서 집게로 꾹 집어서 당기면은 다 나와요. 여기도. 자, 나와. 풀 나와봐. 여기도. 오, 사이즈 괜찮다. 아, 이거는 사이즈, 사이즈 끝내줘요. 여기도.
여기는 이렇게 움푹 파인데, 움푹 파인데 보면은 소라가 다 들어있어요. 여기도 그냥 걸어 다니면서 색깔 다른 데하고 움푹 파인데 그냥 집게로 꾹 씹으면 소라가 나와요. 이렇게 소라가 나옵니다. 오, 여기도 사이즈가 괜찮아요. 표가 딱 나요. 좀 다른 데하고 색깔이 다르든가 표가 딱 나거든요. 그러면 집게를 한번 꾹 씹어갖고 당기면 소라가 나와요. 어, 죽었네? 어, 바지락 먹고 있네. 바지락 먹고 있어요. 바지락 먹고 있는 소라예요. 오, 이거 사이즈 괜찮네. 어, 완전 주먹. 주먹. 오, 예, 여기도 크고 주먹이, 주먹이가 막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옆에도. 살았니, 죽었니? 그래, 옆에도 서먹이가 나오고, 여기도, 이거는 조그마다. 한 입이니까 들어가라. 오, 이런, 그렇지. 이 정도 사이즈는 돼야지. 주먹이 나오는데, 주먹이. 주먹이가 있는데 한 입은 들어가. 자. 오, 여기는 쌍피. 두 마리 쌍피. 일타 이피. 오, 여기도 나와. 사이즈가 다 괜찮았어. 에, 키조개, 키조개. 여기, 여기, 움푹 파인 데는 있어요. 사람들이 움푹 파인 데는 못 주기 때문에 움푹 파인 거는 사람들이 아직 몰라요. 그래서 움푹 파인 거는 그냥 뒤에 따라가면서 줍줍해도 돼요. 여기, 아시아. 그렇지. 이 정도는 돼야지. 한 입소는 이 정도 주먹이 나와야지. 그렇지. 오, 와. 아우, 주먹. 주먹이. 오케이. 이제 막 나오네. 와우, 주먹이다, 이거는. 아우, 사이즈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오늘 해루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소라 만통하고 철수합니다. 아, 두 시간 잘 놀고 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